안녕하세요, 달파파입니다. 오늘은 숲의요정 페어리루 물감 색칠놀이 준비해봤어요. 최대한 빨리 올려보려고 했는데 이번에 약간 새로운 컨텐츠를 넣다 보니까 생각보다 편집이 오래 걸렸는데요. 오늘부터는 색칠 중간중간에 댓글을 읽어볼까 해요. 여러분들이 괜찮다고 하시면 계속 해볼까 하니까 괜찮은지 별로인지 댓글 남겨주세요. 첫 번째 색칠은 리프예요. 근데 이번 물감 색칠북은 정말 다 좋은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예시가 첫 장에 몰려있어서 뒷장을 색칠할 때는 앞으로 왔다 뒤로 갔다 해야 하는 게 좀 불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오늘의 댓글 영상은 저번 페어리루 스티커 코디북 영상에서 가져왔는데요. 첫 번째 댓글은 홍정순님께서 리프에게 심장어택 받은 사람 손이라고 하셨는데요. 어떻게 오늘도 심장어택 받으셨을까요? 두 번째 색칠은 바이올렛이에요. 바이올렛부터는 예시를 볼 수 없어서 저는 핸드폰으로 사진을 찍어두고 그걸 보면서 색칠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색칠은 간단한 편인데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리더라고요. 두 번째 댓글은 은지님의 댓글인데요. 페어리루 썼다 지웠다 매직 놀이북도 해주세요 라고 하셨는데 페어리루를 너무 자주 올리는 것 같기도 해서 이건 다음 주에서 다다음 주 정도까지는 준비해 볼게요. 세 번째 색칠은 해바라기예요. 해바라기는 노랑, 주황, 귤색으로만 색칠되다 보니까 색을 고르는 게 좀 어려웠는데요. 그래도 이 정도면 괜찮게 하지 않았을까 싶은데 어떨지 모르겠네요. 그리고 세 번째 댓글은 현영님의 댓글인데요. 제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사야지 사야지 하면서 계속 안 사게 된다고 이번엔 꼭 사야겠다고 하셨는데, 그래서 제가 스티커북이나 색칠북을 좀 모아두고 있어요. 한 번에 많이 모아서 이벤트로 할 테니까 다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네 번째는 이번 물감 색칠북에서 가장 어렵게 느낀 로즈인데요. 검정색은 파스넷으로 칠하든 물감으로 칠하든 가장 다루기 어려운 것 같아요. 그리고 네 번째 댓글은 보현님의 댓글이에요. 먼저 좋아요 눌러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플라워 페어리루를 가장 좋아하신다고 해서 로즈를 색칠할 때 뽑아봤어요. 근데 보현님 자두 메이크업 색칠북도 재미있게 보셨을지 모르겠네요.
다섯 번째 색칠은 체리와 올리브인데요. 둘 다 제가 너무너무 애정하는 페어리루들이라 잘 색칠하고 싶어서 더 많이 신경 쓰긴 했는데 원래 색보다 조금 더 진하게 칠해진 것 같아서 많이 아쉬웠어요. 다섯 번째 댓글은 유리티비님의 댓글인데요. 와, 대박! 싫어요 한 게 누구임? 그냥 아무것도 안 누르는 게 낫지! 라고 하셨는데, 저는 그래도 싫어요보다 좋아요가 더 많이 눌려지고 유리님처럼 같이 아쉬워해주는 분들이 계신다는 게 너무너무 행복해요. 그래도 저 진짜 열심히 색칠한 거니까 싫어요보다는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나를 더 뽑아보면 여섯 번째 댓글은 율율자매님의 댓글인데요. 달파파님 너무해요. 왜 이렇게 잘하세요? 라고 하셨는데 율율자매님 어떻게 오늘도 잘했을까요? 여섯 번째 색칠은 핑크콘, 블루콘인데요. 둘 다 하양하양해서 색칠할 곳이 많진 않더라고요. 그리고 일곱 번째 댓글은 여슬님이 남겨주신 댓글인데요. 달파파님, 제가 좀 늦게 왔죠? 죄송해요. 달파파님 영상 너무너무 재미있어요. 내일도 영상 꼭 볼게요. 라고 해주셨는데 저는 항상 와주시는 것만으로도 너무너무 감사하고 있다는 거 다들 잘 알고 계시죠? 예시가 굉장히 많아서 다 해볼 순 없었고 최대한 안 해본 것들 위주로 색칠해봤는데요. 일곱 번째는 썬더와 레이니 되겠습니다. 여덟 번째 댓글은 민주님의 댓글이에요. 달파파님 역시 재밌으시고 또 너무 착하시네요. 그리고 전 날씨 페어리루를 좋아해요 라고 하시면서 할로윈 인사까지 남겨주셨는데요. 제가 봤을 땐 저보다 민주님이 더 착하신 것 같아서 오히려 제가 더더더더더더 감사해요. 그리고 댓글은 이렇게 색칠 하나씩 하면서 읽어드릴지 한 번에 여기서 잠깐 해서 읽어드릴지 고민 중인데 어떤 게 좋을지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아요. 근데 오늘 좀 색칠 잘 되지 않았나요?
여덟 번째 색칠은 우리 달고나분들이 리프나 해바라기 못지않게 너무너무 좋아하시는 레인지아였는데요. 그래서 저 진짜 열심히 색칠해봤는데 어떻게 오늘 레인지아로 백 점 도전해볼까요? 아홉 번째 댓글은 예승님이 남겨주신 댓글을 골라봤는데요. 제 영상으로 오늘도 힐링하셨다고 하시는데 전 진짜 예승님 댓글을 읽을 때마다 힐링 그 자체라는 거 알고 계시죠? 근데 전 막 긴 댓글도 물론 좋지만 짧게 짧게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린 질문에 답해주시는 댓글도 엄청 엄청 좋아하니까 다들 부담 갖지 마셨으면 좋겠어요. 아홉 번째 색칠은 펄리예요. 펄리는 다 괜찮았던 것 같은데 노란색을 칠해야 하는 부분을 너무 진한 노랑으로 칠해서 좀 아쉽더라고요. 저것만 아니면 펄리로 백 점 도전하려고 했는데 확실히 레인지아가 조금 더 잘 칠한 것 같죠? 열 번째 댓글은 다시마를 가장 좋아하시는 오렌라님의 댓글인데요. 저도 다시마를 좋아하긴 하는데 약간 펄리를 조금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자, 오늘의 마지막 색칠은 에너지가 넘치고 언제나 토마토 생각뿐인 토마토인데요. 파스넷이었으면 다홍색으로 칠해볼까도 했는데 빨간색, 다홍색 둘 중에 토마토한테 어떤 게 더 잘 어울린다고 생각하세요, 여러분? 마지막 열한 번째 댓글은 서연님 댓글을 뽑아봤는데요. 아마 댓글대로 색칠공부 기다려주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 댓글대로 색칠공부는 댓글도 뽑고 댓글에 따라서 어떻게 칠할지도 생각해야 되다 보니까 시간이 많이 걸리더라고요. 그래도 다음 주 정도엔 해보려고 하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럼 우리 다음에 또 봐요. <laughs> 또 봐요.